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인생 속에서는 늘 위기가 연속적으로 계속 닥칩니다. 바다, 이 바다의 파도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처럼 인생의 위기도 계속해서 우리를 찾아옵니다. 오늘 제가 읽은 말씀 바로 앞 열왕기상 십팔 장에는 우리 성경에서도 가장 이렇게 손꼽히는 그런 위대한 승리의 장면이 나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 정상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 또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이겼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갈멜산, 갈멜산 정상에 불을 내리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 삼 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그 산 꼭대기에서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했을 때 이스라엘에 비가 내렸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엘리야의 모습은 매우 화려합니다. 그런데 열왕기상 십구 장에 들어오자마자 엘리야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완전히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팔 장에서 보였던 엘리야가 맞나 이렇게 의심스러울 만큼 아주 깊은 좌절과 또 우울증에 잠겨 있습니다. 열렬한 우상 숭배자였던 왕비 이세벨이 엘리야에 대한 어떤 그 분노와 적개심을 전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엘리야는 하나님을 이렇게 의지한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 하나 살기 위해서 도망을 칩니다. 주로 이렇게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엘리야가 남유다 왕국을 지나 가장 밑에 위치한 브엘세바까지 갑니다. 이미 멀리 왔지만 마음이 놓이지 않았는지 하룻길을 더 가서 광야에 아주 꼭꼭 숨어 들어갑니다. 또 로뎀나무 아래에서 그는 완전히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원망 섞인 절규를 합니다. 당시에 이 엘리야의 상태가 우리 십구 장의 사 절에 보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그러니까 죽고 싶을 만큼 아, 힘들었습니다. 더 이상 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이렇게 직접 경험한 아주 위대한 선지자. 그런 엘리야가 얼마나 이렇게 힘들었으면 죽고 싶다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이런 엘리야의 모습은 참 우리에게 어색하게 그렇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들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통해서 다시 회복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저는 참 의미심장해 보입니다. 오늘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 앞에 그 두 눈에 정말 굉장한 일들이 펼쳐집니다. 크고 강한 바람, 지진, 불, 연속적으로 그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이런 현상들은 주로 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나타나는 아주 전통적인 그런 현상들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람이 불어도 지진이 일어나도 불이 일어나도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지 아니하셨다. 이 말이 반복적으로 계속 등장합니다. 이 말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거기를 지나가실 뿐입니다. 그런데 천지가 이렇게 뒤흔들리는 엄청난 사건 후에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세미한 소리가 들립니다. 엘리야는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묻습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지금 하나님과 이 엘리야 사이의 에피소드가 의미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람과 지진과 불과 같은 자연 현상은 누구나 볼 수 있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또한 바람과 지진과 불은 우리 눈으로 보기에도 정말 굉장한 그러한 자연 현상들입니다. 그런데 세미한 음성은 아무나 듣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엘리야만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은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전의 방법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엘리야와 만나주고 계십니다. 오직 세미한 소리로 그렇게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엘리야가 자신의 영적인 슬럼프를 극복하는 바로 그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때로는 영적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침체가 되기도 할 때 하는데, 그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사건을 통해서만 그렇게 역사하지 않습니다. 요란스럽게 아주 떠들썩하게 그때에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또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이단들 그 집회에 가면 정말 대단합니다. 화려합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사람들이 거기에 빠져들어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 세미한 소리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쉴 새 없는 그런 삶의 파도 속에서 잠시 우리의 내면에 속삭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분의 세미한 음성이 이렇게 들린다면 어떤 영적인 그 침체를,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는 첫 발걸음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그렇게 굴 입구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여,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엘리야가 이제 입을 엽니다. 그리고 마음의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유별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남들에 비해서 정말로 열심히 죽도록 충성했다라는 뜻입니다. 열심히 섬겼는데 엘리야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 섬겼는데 다 죽고 나만 혼자 남았다라는 그런 원망 섞인 이야기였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마지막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무려 칠천 명의 사람들을 준비해 놓고 계셨습니다. 엘리야 혼자만 지금 이 어둠의 시대를 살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엘리야 혼자만 하나님을 위해서 고초를 겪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혼자서 하나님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혼자 섬기면 반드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큰 어려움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같이 섬겨야, 같이 함께 그 길을 가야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교회로 이렇게 묶어 주신 것입니다. 서로를 필요로 하는 존재이고 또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과 같은 존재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혼자 하면, 혼자 하면 반드시 감당할 수 없는 침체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은 이제 더 멀리 향하게 됩니다. 영적인 그 침체와 슬럼프의 끝은 새로운 어떤 소명으로 다시 시작하는 것으로 그렇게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하나님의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선지자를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도 이렇게 조금 달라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 열왕기상 그 십팔 장 그 앞에서는 정말 직접 내리치시고 아주 강렬하게 역사하셨는데 이제 보면 조용히 은밀하게 그렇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어떤 퍼즐들이 단계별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또한 놀랍게도 지금 엘리야가 서 있는 곳 바로 호렙산입니다. 호렙산. 장인 이드로의 집에서 양을 치던 모세를 하나님께서 처음 만나 주셨던 곳입니다. 그리고 출애굽의 어떤 역사적인 사명을 처음 주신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었던 모세를 또한 엘리야를 일으키시고 귀한 사명을 담아서 다시 그를 보내십니다. 우리 신약으로 넘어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제자들이 다 자신들의 어떤 소명을 잃어버린 채 갈릴리로 돌아가 어부로 일상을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다시 사명의 자리로 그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그들은 복음의 죽은 증인들이 아니라 산 증인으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 그 한희철 목사님이 소개하는 우리가 버려야 할 마음은 소란스러움입니다. 세상의 소리에, 마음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그런 불안과 절망의 소리에 붙잡히면 하나님의 이 세미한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으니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갈팡질팡하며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세미한 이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있는 힘껏 한 발 뒤로 물러나야 됩니다. 소란스러움 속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세미한 그런 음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미한 소리는 언제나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일깨워주는 그런 격려의 음성이며 또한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그러한 음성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고요함 속에서 세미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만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